무대로 오르셔서 먼저 포토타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왼쪽입니다. 네, 이수아 프로골퍼가 오늘 하얼빈 현장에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늘 정말 다들 약속이나 한 듯 블랙의 컬러로 하얼빈을 찾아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기대 가지고 극장 와주셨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대배우님들의 영화인 만큼 어, 기대를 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떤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되세요?
뭐 영화 그 대배, 대배우님들 나오시는 것만 기, 기대가 많이 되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배우들의 연기력만으로도 이 영화는 볼만한 그런 영화죠.
네, 너무 볼만할 것 같습니다.
네, 시사회에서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